네, 오토바이 이 로봇이 아니다 이거 인증하는, 인터넷에 로봇이 아니다 인증하는 내용에 가장 많이 나오는 내용이 오토바이, 신호등, 자전거, 자동차 등등입니다. 교통수단이 가장 많이 나와요. 그러나 아, 로봇이 교통수단은 아닌 거죠. 교통수단이 로봇인 것도 아니죠. 조금 전에 어, 아프리카 티비 보였잖아요. 예, 아, 이거는 로그인 하기 위해서 어, 뜨는 페이지고, 아프리카 티비를 가입한 적 없는데 어, 메일 오류가 있었는지 저한테 아프리카 티비 메일 어, 로그인 어, 어, 가입 확인 뭐 그런 메일이 아주 오래전에 메일 뒤지다가 발견을 해서 어, 가입 여부를 확인을 하려다가 보니까 이게 일 인 미디어다 어쩌고저쩌고 하는 내용이 있더라고요. 근데 어, 내용을 보니까 이게 어, 아프리카 티비 내에서는 어, 그렇게 막 딱히 볼만한 <laughs> 티비는 없는데 어쨌든 어, 이 아프리카 티비에 공고를 하는 게 아, 일 인 미디어다 어쩌고저쩌고 그 타이틀이 좀 마음에 들어서 어, 우선 일단 어, 가입을 해봤습니다. 저는 방송인은 아니에요. <laughs> 방송에 나가고 싶은 사람이 저를 개처럼 돌리기 위해서 스토킹할 뿐이죠. 지금 어, 계정을 어, 삭제하다가 자꾸 콘솔로 넘어가서 콘솔을 데이터를 모두 지웠는데 어, 계정 삭제 때 계속 테, 그 콘솔로 넘어가서 지금 어, 가고 있어요. 예, 지금 어, 일반 상담사에서 어, 기술적인 상담사 쪽으로 가서 지금 문의하고 있습니다. 어, 어도브 계정 삭제와 팀 삭제 동의 내용에 확인했습니다. 위의 내용이 동의합니다. 라고 썼습니다. 어제 어도브의 통화에서 이게 어, 해지하는 신청을 이메일로 제출해야 된다 어쩌고저쩌고가 있어서
아, 여보세요? 네, 메일 보냈습니다.
네네. 아, 여기 아마 그 저희한테 이제 수신되는데 한 일 분 정도는 소요되실 거기 때문에 네, 저희가 그 수신 메일 확인하고 바로 접수로.
어, 어도브 해지를 예전에 했었는데 어, 제가 해지하면서 어, 워크스테이션 아이디로 어, 비즈니스 계정 팀, 어, 팀워크, 팀 어도브를 했었나봐요. 제가 어도브의 환멸을 느껴서 사용을 안 하겠다고 하고서는 다른 프로그램을 사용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어도브가 필요 없고 어, 어도브를 쓸 이유가 없고 어, 어도브는 좀 지저분한 게 너무 심해서 어, 어도브를 안 쓰려고요. 네. 해지를 계속했는데 결제 내역을 세금 신고하다가 결제 내역을 찾아내서 다시 로그인해서 해지를 했어요. 네. 어도브 관련은 어, 삭제, 해지, 탈퇴 이 내용밖에 없을 겁니다. 계속 뭔가 오류가 뜨면 계속 삭제하고 어, 질문도 삭제와 탈퇴에 대한 질문만 할 거예요. 한 번에 해지가 잘 되면 한 번에 해지가 잘 되면 뭐 계속 컨택할 일은 없겠죠. 이거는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해지하는 게 아닌 어, 사용하지 않고 있었는데 결제 내역이 있는 걸 제가 뒤늦게 발견하고 어, 그 부분을 찾아서 해지하는 내용을 얘기하는 겁니다. 저 어도브 되게 혐오해요. 예, 왜냐면은 어도브 중간 상인들이 법원 관계자가 굉장히 많았고 그것을 어도브가 컨트롤하지 못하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도브를 굉장히 혐오하게 됐습니다. 제가 고양이와 스프 얼마 전에 어, 게임을 알게 돼서 깔았었는데 어, 요 며칠 사이 어도브 해지 관련으로 하다가 또 에이아이 관련이 보여서 저는 어도브랑 에이아이 관련으로 뭔가 할 생각이 없기 때문에 후원받고 있지도 않고 협찬받고 있는 내용도 없고 해서 어, 고양이와 스프를 다시 깔고 있습니다. 어제 아이티 보안이 안 좋았나 봐요. 예, 뉴스에, 그 인터넷 뉴스에 가끔 그 페이크 기사가 나서 어, 공항이 멈췄다는 기사를 보고 아, 이것도 누가 컨텐츠 찍는구나 막 그렇게 생각했는데 어, 종이 기사에 나면 좀 신용이 가죠. 어, 그랬나 봅니다. 음. 저는 예전에 강남에서 아이티 공부하다가 타겟돼서 어, 고양이로 굴려졌다, 개로 굴려졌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언젠가 스토킹하는 사람들이 사라지면 어, 나도 아이티 공부를 다시 하고 싶네요. 주변이 깨끗해야 뭘 하겠죠. 음. 그래서 나는 주변이 깨끗해질 때까지 주변 사람들 없애는 것만 연구합니다. 세금 신고하다가 어, 어, 어플 산 거에 대한 영수증을 출력할 수 있는 게 있어서 한번 출력해 봤어요. 네. 어, 모두 구, 어플 같은 경우는 구매 후 사용하고 있어요. 네.
어, 어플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죠. 에이아이 관련 어플도 있겠고, 음, 음악 관련 어플도 있겠고, 그리고 또 이 뒤에도 다 많아요. 이건 코렐드로, 음, 코렐드로, 영수증. 어, 이 같은 경우는 부가세가 나와 있지만, 어, 이, 이 업자들이 미국 회사인데 독일 사람이 중개를 한 걸 내가 산 것 같아요. <laughs> 인터넷에 뜨는 걸 샀기 때문에 어, 뭐 그런 것도 있고, 이렇게 포토룸 같은 거, 그리고 유튜브 영화 본 것도 있고, 유튜브 영화 매트릭스 본 적 있죠. 어, 어, 포, 포토룸은 되게 위클리라서 자주 결제를 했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자주 있죠. 포토룸 회사는 보니까 어, 미국에 기반하고, 어, 챗지피티도 미국에 있고, 그래서 다 해외 결제가 돼버리더라고요. 음. 꺼내서 봐야겠다. 어, 이거 코렐드로 어, 그 매월 결제한 내역이 이렇게 어, 있습니다. 음, 그쵸. 다 결제하고 쓰고 있어요. 어, 어플들도 어, 다 결제하고 쓰고 있죠. 챗지피티. 네. 그리고 다 포토룸에 대한 거. 음, 포토룸에 대한 게 되게 많아요. 이 포토룸이 위클리로 지금 어, 구매를 해가지고, 네. 위클리랑 포토룸 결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어, 웨이브도 당연히 구매하고 보고 있, 있고 <laughs> 웨이브는 어플에서도 구매하고 여- 어플에 구매한 게 여기 있는 건가? 그건 모르겠고, 뭐 어쨌든.